정인들과 이천이십이 년을 김해진. 요즘은 또 한 해보단 또 한 살 더 먹는다는 생각이 드는 건 비단 나뿐만은 아닐 것이다. 왔던 날보다 가야 할 시간이 짧은 지금 아름답게 늙는 것에 고민해 볼 우리다. 지나간 것은 잊고 앞으로 쌓을 추억은 미소이길 소망한다. 영리보다는 봉사를, 욕심보다는 배려를 사랑하는 눈으로 보자. 힘든 정인에게 전화 한 통 더하고 외로울 친구를 안아주자. 이 나이가 되면 잘난 사람 구별 방법은 돈이 아니라 인성이다. 우리 모두 기다려지는 사람 되고 그저 건강하자. 유치하지만 새해 현수막을 건다. 모두 사랑합니다.